ITQ엑셀_출제유형05- 1 제2작업의 목표값 찾기 및 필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함수를 이용하여 목표값 찾기에 필요한 값을 계산하고 원하는 목표값을 찾는 방법과 고급 필터, 자, 논리 연산자와 비교 연산자를 이용하여 값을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의 문제 미리 보기를 보게 되면 첫 번째가 뭐냐면 제1작업 시트의 B4부터 H12 영역을 복사하여 제2작업 시트의 B2셀부터 모두 붙여넣기를 한 후 다음과 같이 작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즉 제1작업에서 조건부 서식까지 데이터 입력의 처리 내용이 다 끝나면, 자, B4부터 H12 영역을 복사해서 제2작업 시트로 가져와서 그 내용을 가지고 조건을 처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1작업에 자료 입력을 오타 없이 정확하게 입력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자, 제1작업에서 입력해서 복사한 내용을 2작업에 갖다 놓고, 자, 첫 번째 조건을 보게 되면 목표값 찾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목표값 찾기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특정 그 조건을 주고 그 조건에 만족했을 때의 목표값을 찾아주는 부분이라서, 자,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제시가 됩니다. 자, 잠시 후에 예제를 가지고 살펴볼 거고요. 자, 두 번째 고급 필터라고 하는 것은 조건에 만족하는 자료만 추출하는 거를 필터라고 얘기하는데요. 필터의 기능에는 자동 필터와 고급 필터가 있는데 실제 시험에서는 고급 필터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엑셀 화면에서 제1작업 시트에 B4부터 H12 영역을 복사하여 제2작업 시트에 B2셀부터 모두 붙여넣기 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4부터 H12 영역을 범위로 잡으시고요. 자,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복사 또는 단축키로 컨트롤 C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 복사를 하시고 복사하게 되면 복사된 영역이 이렇게 깜빡깜빡 점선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제2작업 시트로 이동하고요. B2셀에다가 클릭한 다음에 다시 오른쪽 단추 눌러서 붙여넣기를 하는데 붙여넣기 옵션의 첫 번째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1작업의 자료가 이렇게 2작업 시트로 들어오죠.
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한 후 자료를 정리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자료를 정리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지금 여기 서비스 시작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표시되지 않고 이렇게 샵 기호로 표시가 되죠. 자, 이것은 자료의 범위, 즉 열의 너비가 좁아서 표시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럴 때는 H하고 I 열 경계선에다 놓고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간격 조절이 되죠. 또는 수동으로 조절하고자 할 때에는 열과 열 사이의 경계에 놓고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결론은 뭐냐면 1작업에서 보시던 자료의 표 형태대로 글자가 숨겨지는 부분 없이 모두 표시되도록 이렇게 화면에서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자료를 복사해서 가져왔으니까 첫 번째 조건 목표값 찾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에 보시면 B11부터 G11셀을 병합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B11부터 G11을 범위로 잡으시고요. 자, 여기에서 병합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어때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용하셔야 되겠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클릭. 자, 그럼 병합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조건이 수익금 100만 달러의 전체 평균을 입력한 후. 자, 글자 입력을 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수익금 100만 달러 전체 평균이라고 글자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H11셀에 수익금 100만 달러의 전체 평균을 구하시오 라고 조건이 되어 있고요. 가로 열고 average 함수를 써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간단한 평균을 계산하는 계산을 해볼 건데요. 자, 그럴 때에는 위쪽에 메뉴 중에 보시게 되면 여기 자동합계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요. 자동합계 옆에 삼각형을 누르시게 되면 뭘 구하겠다? 평균을 구하겠다. 평균 클릭. 그러면 average라고 하는 함수가 자동으로 호출이 되고요. 자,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수익금 100만 달러의 전체 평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화면에서 수익금 100만 달러 항목의 첫 번째 값부터 시작을 해서 어디까지? 마지막 값까지 드래그해서 이렇게 범위를 잡아줍니다. 그러면 average에 사용되는 값의 부분이 범위가 이렇게 깜빡깜빡 처리됩니다. 결과 보겠다 그럴 때에는 키보드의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평균값이 구해지죠.
자, 다음 조건 보겠습니다. 다음 조건에는 테두리를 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자, 아래쪽 이 항목 부분에 대해서 테두리를 입력하기 위해서 자, 위쪽에 여기 테두리 부분에서 삼각형 단추 누르셔가지고요. 모든 테두리 해주셔야 되겠죠. 모든 테두리 클릭. 그래서 이렇게 테두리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맞춤 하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까 결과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지금 빈 공간에서 클릭을 했지만 자, 테두리 치고 가운데 맞춤까지. 자, 가운데 맞춤까지 클릭해서 자, 가운데 맞춤까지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실제 목표값 찾기에 대한 조건이 나오는데요. 수익금 100만 달러의 전체 평균이 820이 되려면 하스스톤의 수익금이 얼마가 되어야 하는지 목표값 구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목표값을 구하고자 할 때에는 문제에서 제시한 수익금 100만 달러의 전체 평균이 지금 현재 801인데 얘가 820이 되려면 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해당 셀을 클릭을 해 놓으시고요. 자, 위쪽에 메뉴 중에서 데이터 메뉴로 갑니다. 자, 데이터 가시게 되면 위쪽에 항목 중에서 어떤 걸 찾으시냐면 가상 분석이라는 거 있으시죠? 네, 가상 분석을 클릭을 하고 거기에서 목표값 찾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목표값 찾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요. 자, 여기에서 목표값 찾기의 첫 번째 수식 셀은 우리가 아까 처음에 선택한 평균값, 즉 수식이 들어있는 셀이 되고요. 두 번째 찾는 값. 찾는 값에는 뭘 적어주냐면 문제에서 전체 평균이 820이 되려면, 자, 여기에서 820이라는 값이 뭐에 해당이 된다? 찾는 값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값을 바꿀 셀. 자, 820이 되려면 하스스톤의 수익금이 얼마가 되어야 되는지 이렇게 문제에서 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값을 바꿀 셀은 뭐가 되냐면 하스스톤의 수익금 217, 얘가 얼마가 되는지를 목표값 찾기를 하고자 하는 거니까 값을 바꿀 셀에는 문제에서 제시한 그 셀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그러면 자, 목표값 820이 되기 위해서 어때요? 아까 여기 부분이 지금 801이었고 이 부분이 217이었는데 369로 변경이 됐죠. 즉 전체 평균 820이 되기 위해서는 하스스톤의 수익금이 369가 되어야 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자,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조건 목표값 찾기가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조건 고급 필터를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을 보면 관리 코드가 M으로 시작하면서 업데이트 만족도가 4.5 이상인 자료의 게임명, 개발사, 수익금, 서비스 시작의 데이터만 추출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조건 위치는 B14, 복사 위치는 B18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선은 문제를 분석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먼저 관리 코드 동그라미, 그 다음에 중간에 시작하면서, 면서 동그라미, 그 다음에 업데이트 만족도, 그리고 그 뒤에 가셔가지고 게임명, 개발사, 수익금, 서비스 시작 그 부분에 동그라미를 쳐주세요. 자, 문제를 지금 보면서 문제의 키워드를 지금 골라낸 건데, 자, 여기에서 조건은 지금 두 개를 주셔야 돼요. 어디 어디에 대해서? 관리 코드와 업데이트 만족도에 대해서. 그러면 지금 여기 복사해서 가져온 셀 여기 전체 표에서 관리 코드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 만족도도 선택해야 되는데 업데이트 만족도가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떨어져 있죠. 떨어져 있는 행을 셀을 선택하고자 할 때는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업데이트 만족도 클릭. 그러면 관리 코드와 업데이트 만족도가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단추 복사를 하시고요. 자, 복사를 하게 되면 그 두 개의 셀이 깜빡깜빡 이렇게 처리가 되죠. 자, 이 조건을 어디에 넣어라? B14셀, B14셀에서 클릭을 하고요. 오른쪽 단추 붙여넣기 옵션의 첫 번째. 그러면 관리 코드와 업데이트 만족도 필드명이 이렇게 오고요. 깜빡깜빡이는 거 없애실 때에는 키보드에 ESC 누르시면 돼요. 자, 그래 놓고 자, 관리 코드 아래쪽에다가 조건을 쓰시면 되고요. 업데이트 만족도 밑에다가 조건을 쓰시면 되는데, 자, 두 개의 조건의 연결이 뭐라고 돼 있냐면 관리 코드가 M으로 시작하면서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면서는 면서 또는 그리고 이거는 AND 조건에 해당이 되고요. 거나 또는 이렇게 연결되는 거는 OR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 자, AND와 OR가 왜 중요하냐면 AND 조건일 경우에는 두 개의 조건을 기록을 할 때, 입력을 할 때 두 개의 조건을 같은 줄에 입력을 하셔야 되고요. OR 조건인 경우에는 두 개의 조건을 다른 줄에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조건의 연결 부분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거는 AND 조건이니까 자, 관리 코드 밑에다가 M으로 시작하면서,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M으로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M 쓰시고요. 대문자 M 쓰시고 뒤에 별표를 해주시게 되면 M으로 시작하는 의미가 됩니다. 만약에 M으로 끝나는 이렇게 되면 어떨까요? 그럴 때는 별표 M 이렇게 들어가고, 만약에 M이 포함되는 앞이나 뒤나 중간이나 M이 포함되는 이럴 때는 별표 M 별표 이렇게 입력해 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관리 코드에 대한 조건 값을 지정을 했고요. 자, 이제 업데이트 만족도에 대한 부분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자, 업데이트 만족도가 4.5 이상이에요. 그런데 아까 면서로 AND 조건을 연결을 했으니까 같은 줄에 크거나 같다 4.5 이렇게 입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만약에 AND 조건이 아닐 때에는 크거나 같다 4.5를 이렇게 같은 줄이 아니라 다른 줄에 입력을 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조건을 완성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복사 위치 B18셀부터 이 조건에 만족하는 애만 결과로 출력을 하라고 하는 의미인데, 여기에서 게임명, 개발사, 수익금, 서비스 시작 그 4개의 데이터만 표시를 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 필터를 걸기 전에 출력할 자료에 대한 지정을 또 하셔야 됩니다. 뭐뭘 하셔야 되냐면 게임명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개발사가 지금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개발사 클릭, 그 다음에 수익금 100만 달러 클릭, 그 다음에 서비스 시작 클릭. 그러니까 전체 데이터를 다 표시하지 말고 조건에 만족하는 이 항목에 대해서만 표시를 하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오른쪽 단추 눌러 복사를 하시고 그걸 어디다 놔라? B18셀부터 나타나게 하라고 돼 있으니까 그 셀에 갖다 놓고 오른쪽 단추 붙여넣기 첫 번째. 그래서 결과가 출력될 행을 셀을 지정하라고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고급 필터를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깜빡깜빡이는 거 없을 때에는 키보드에 ESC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럼 B2부터 어디까지? H10까지. 자, 고급 필터를 걸고자 하는 원래 데이터를 범위로 잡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위쪽에 데이터 메뉴에 보시면 여기 필터 옆에 고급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죠. 자, 고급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러면 고급 필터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다른 장소의 복사. 자, 요걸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목록 범위, 첫 번째 목록 범위는 아까 처음에 범위 잡고 시작했던 그 부분으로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조건 범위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조건 범위에 커서를 맞추시고 조건 범위는 어디가 된다? 관리 코드부터 업데이트 만족도, 즉 조건 값이 들어간 부분까지가 조건 범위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복사 위치, 어디서부터 나오게 해라? B18셀부터 나타나게 하라 되는데 전체 데이터가 아니라 이 4개의 열에 대해서만, 필드에 대해서만 표시를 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복사의 위치에서 게임명부터 서비스 시작까지 4개를 이렇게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 조건에 만족하는 애만 이렇게 출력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개의 조건이 다 끝난 상태인데요. 이 답안을 제출을 하실 때에는 여기 게임명이 지금 다 표시가 안 되니까 자, 클릭 드래그해서 얘를 다 표시되도록 이렇게 맞춰주시면 답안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